광야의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어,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 잘 따라와 오고 계신지요? 예, 오늘은 세 번째 아, 시간으로 아, 인간의 진정한 행복의 두 가지 조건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성경의 하나님은 여러 가지 시각에서 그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철학자들은 어, 지, 어, 지적 언어로, 어, 어떤 논리적인 언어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예술가들은 그들이 추구하는 미술이나 음악, 이런 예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설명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은 아, 인간의 가장 아, 보편적인 그런 필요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실존적 아, 필요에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의 어떤 지적 아, 질문에 답을 해주시는 아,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추구하는 삶에 대한 아, 답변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인 거죠. 아, 여러분, 모든 인간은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 그리스 철학자들이 이 행복에 대해서 논한 것은 아, 이상한 것이 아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인간이 더 이상 행복해질 수 없다 라는 그런 마음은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절망을 주는 어, 것일 겁니다. 어, 오늘날에도 어, 모든 사람들은 이 행복을 추구하는데, 어, 현대인들은 어떤 것을 통해서 그 행복을 추구하는지를 살펴봤더니 이 저자는 여러분 어, 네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의 그 이니셜을 따라서 어, 포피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어, 쾌락, pleasure. 어, 두 번째가 명예, prestige. 세 번째가 권력, 파워. 그리고 네 번째가 재산, 재물, property 해서 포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대중매체와 상업 광고들은 우리 인간이 이 네 가지만 가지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어, 인간의 삶에 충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런 것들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또 없어서는 안 될 것이죠. 아, 그러나 이런 것들 자체가 아, 우리를 행복해 주게 하는가에 대한 것은 여러분 한번 고민해 봐야 할 문제인 것이죠.
어, 먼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 첫 번째 쾌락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먹는 것, 입는 것, 보는 것, 성, 이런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어, 즐거움, 곧 쾌락을 어, 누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티비 프로그램 중에 먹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어, 어쩌면 이 쾌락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매우 정당한 추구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쾌락하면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참 많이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여러분, 우리가 정당한 어떤 그 규칙 안에서 사용한다면 우리 인간의 삶을 굉장히 풍성해주는 것들이죠. 그래서 칼바르트라는 신학자는요, 이 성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어, 선물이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하지만 여러분, 이 쾌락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궁극적 행복이 채워질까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육체적 쾌락을 과도히 추구하다 보면 그 쾌락이 우리의 인간성을 파괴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 어, 과도한 즐거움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다 보면, 어, 내 자신의 인간성이 망가지는 경우도 보고, 그리고 내 자신의 과도한 그런 쾌락을 추구하다 볼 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려움에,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 사람들은 명예라든지 인기를 통해서, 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난 정치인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닌데 내가 무슨 명예를 그리고 내가 무슨 인기를 추구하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명예라는 것은 자기 이름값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 사람은 필요한 존재야, 가치 있는 존재야, 이런 평가를 사람들로부터 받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명예, 그 인기만 있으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약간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때 여러분, 우리는 기분이 좋아지죠. 하지만 그 사람들의 평가라는 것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것이죠. 어, 여러분, 인기라는 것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사십 년, 오십 년 전, 어, 인기 있었던 연예인이 누군지 기억하시나요? 아무도 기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당시에는 그 사람의 이름을 예, 부르기만 하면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런 엄청난 인기를 누렸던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뇌리에서 다 잊혀지는 것이 인기입니다.
세 번째로 권력이 있습니다. 이 역시 나는 정치인이 아니라서 권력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조종되지 않는 정도의 힘을 말합니다. 어, 누구나 사람은 남이 시키는 일만을 하기를 원치 않죠. 내가 시키는 입장, 입장에 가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힘을 가지면 더 안전하게 느끼고 또 자신감도 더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러한 힘이나 권력이 우리 인간의 삶의 근원적인 그런 행복을 줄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최고 지도자, 대통령은 전혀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그분이 선택하고 누구를 시키는 입장에 있는 사람인데 과연 그 대통령은 행복할까요? 어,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재산이 많으면 나머지 이 세 가지를 다 구할 수 있다고, 구매할 수 있다라고 이 사회는 우리에게 그렇게 부추기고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쾌락도 살 수 있고 명예나 인기도 누릴 수 있고 또 권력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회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입니다. 돈이 사람들을 편리하게 해주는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 돈을 통해서 참된 관계라든지 그리고 건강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사랑이라든지 인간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이미 우리 안에는 아, 앞에서 언급한 이 포 피, 네 가지 피만 있으면 행복할 것이라는 생각이 우리 뼛속 깊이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근원적인 행복을 어, 주지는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여러분 이런 근원적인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 저자는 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을 때만 행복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에 빠진 연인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착각하는 그 착각에서 느끼는 행복을 잠시 잠깐 누릴 수 있죠. 하지만 그 관계가, 그 감정이 평생을 이어진다? 그런 관계는 없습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언제까지, 영원까지 나를 용납해준다? 그런 관계도 없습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착각인 것이죠. 어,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 할지라도 어, 여러분 어, 금전적인 손해를 한 두세 번만 한번 어, 입혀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관계는 깨어질 것입니다. 아무리 저 친구 없으면 어, 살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진정한 우정을 가진 관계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런 이해관계가 몇 번만 반복되다 보면 다 떨어지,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어, 세상에서 우리가 가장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야기할 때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되는 관계가 바로 부모님이 우리 자녀를 향한 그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인간이 가지는 많은 사랑들 중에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근원적인 그러한 사랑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모님의 자녀를 향한 사랑도 불완전한 사랑이고, 그리고 어쩌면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사랑을 통해서, 채워지지 않는 사랑을 통해서 더 깊은 평생의 상처를 갖고 사람들, 사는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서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이런 무조건적인, 무조건적으로 나를 용납해주는 그런 사랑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삶의 의미와 삶의 목적입니다. 사람에게는 사랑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이 사랑만으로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행복의 또 다른 축은 삶의 의미와 목적입니다. 우리가 이 삶의 목적을 찾으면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삶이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여러분, 인생의 의미를 찾았고 또 그 의미를 발견한 사람들은 그 고통을 이겨내고 인내하고 어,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물론 그 목적이 잘못된 어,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과격한 종교라든지 국가주의에 세뇌되어서 어, 자기 생명을 버리고 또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해하는 그러한 어, 사람들의 모습들도 우리는 어, 종종 보게 됩니다.
그 외에도 잘못된 인간의 삶의 목적이 인간의 삶 전체에 해악을 끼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모든 인간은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생각해 보았지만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가 우연히 생겼다라고 보는 그 과학주의 안에서는 인간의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죠. 왜냐하면 인간의 삶은 그냥 우연히 이 땅에 생겨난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 무조건적인 사랑과 그리고 우리 삶의 의미들을 여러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 어, 세상은 쾌락이라든지 명예, 어, 권력, 재산 이런 것들을 가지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어, 것들은 다 모조품 행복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우리 인생에 의미와 가치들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이 이것을 말하고 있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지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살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원하, 원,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아, 여러분, 어쩌면 다 알고 있는 사실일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이런 참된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 광야의교회 성도들 모두가 만나셔서 하루하루가 정말 복되고 의미 있고 또 가치 있는 인생으로 채워, 채워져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